오전에 말씀을 전했던 말씀은 이런 가정이 되게 하소서의 핵심 내용은 바로 역할 속에서 남편의 역할, 아내의 역할, 자녀 역할 속에서 반석 같은 남편의 역할, 또 지혜로운 아내의 역할, 그 다음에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녀의 역할. 결국은 이것이 그냥 단순한 가정에서 어떤 육적으로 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오전에 돌아본 말씀은 영적인 의미를 돌아봤죠. 반석 같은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죠. 또 지혜로운, 우리가 무슨 지혜를, 주 예수를 믿는 지혜, 예수를 통해서 천국 가는 지혜, 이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지혜다. 그리고 말씀 앞에 행하는 자라는 것은 믿는다는 거죠. 이는 자를 믿는 자마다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결국은 든든히 서가는 반석 같은 곧 천국의 삶이요. 그러나 우리가 든든히 서지 못하고 우리가 세상의 모래성과 같은, 마치 얼음성과 같은 멋진 것을 짓지만, 그러나 어떤 저항력이 있으면 그것에 무너져 버리고 녹아버리는 그런 것이 아닌 자그마한 반석이랄지라도 든든히 서갈 수 있는, 바로 우리가 천국까지 갈 수 있는 그 우리가 믿음을 지켜나가는 그런 가정, 한마디로 예수를 믿는 가정, 예수 안에서 행복한 가정, 이것을 오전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후에는 실질적으로 가정에서의 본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오전에도 잠깐 얘기했지만 한 사람이 이제 결혼을 하면은 둘이 돼버리고 자녀가 나면은 셋, 또 넷 이러면서 점점 점 안정적이죠. 마치 우리가 왼발로 이렇게 한 발로 한 것보다 양발이 딱 있으면 안정적이고 삼발이면 더 안정적이고, 그렇듯이 가정은 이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4장에도 말하는 것은 뭘 말합니까? 4장 12절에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두 사람보다 여러 사람이 낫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의 구성을 이룸에 있어서 그 각자의 그 역할 속에서 내가 잘 감당할 때 이것이 하나의 묶음이 됐을 때는 더 큰 영향력과 더 큰 어떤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 가지 명령을 각자의 본분을 주셨는데, 첫 번째는 남편에겐 사랑하라. 꼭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에게만, 우리는 자꾸 말씀을 드릴 때 이런 말씀이면 그래, 당신 나 사랑하라잖아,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이것은 다 우리 모두가 다 누구 옆에 쿡쿡 찔릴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다 누구에게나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생각하는, 사랑한다는 것을. 근데 여기서 사랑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주님이 사랑했던 주님의 사랑을 얘기하잖아요.
그리고 네 몸처럼 사랑하라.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다 우리 가운데 내가 스스로 경험을 해봤을 때 내 몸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내 몸을 사랑하듯. 여러분들 자기 몸만큼 아끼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면 네 몸 아끼듯이 네 아내도 또 네 가족도 아끼고 사랑하라는 거죠. 그래 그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는 더 구체적으로 그 사랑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25절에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받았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제가 먼저 남편들에게 먼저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먼저 된 남편이 예수 믿고 그것을 내가 그 받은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대로 나눠주라는 거죠. 여기서 말한 것은 어떤 그 남녀 간의 사랑이 에로스적인 것 사랑이 아니고, 또 우리가 필레오라고 그러죠. 친구들 간의 우정 같은 사랑이 아닌 조건 없는 사랑이죠. 조건 없는 사랑. 내가 무엇, 우리는 뭘 줬으니까 무엇을 받는 그런 주고받는 사랑이 아니라 그냥 주는 사랑이라는 거죠. 주는 사랑. 그러면서 주님이 그렇게 했듯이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죠. 또 아내들에게는 복종하라라는 말씀이죠. 복종이란 말은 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좀 경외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 완전히 낮아지는 자세거든요. 여러분들 이 복종이라는 자세가 어떤 권위적으로 복종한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주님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복종의 마음을 가졌어요. 너 밑에 가서 십자가, 세상에 가서 십자가 져라 했을 때 아무 조건도 달지 않고 그분은 복종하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순종이라 말하지만 어떻게 보면 순종을 넘어 복종하신 거예요. 근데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하죠. 주께 하듯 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바로 예수님도 그 말씀 앞에 복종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섬기고 이렇게 모든 하는 것은 결국은 너희도 그렇게 하라는 거죠. 주님이 먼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복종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이 가정을 통해서 아내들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바로 복종하라는 거죠. 근데 오늘 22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22절 읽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라죠. 주께 하듯 하라. 주님이 복종을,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을 주께 하듯 하라 하면서 그냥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는 그 이유를 분명히 얘기하죠. 23절 읽어볼까요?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아멘. 누구를 얘기하려고 복종하라 했냐면 예수님을 얘기하려고 복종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내들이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왜 그러냐? 예수님이 그랬다는 거죠. 예수님이 바로 교회의 머리됨 아닌가. 그러니까 주님 앞에 복종하는 것이 왜 그러냐? 주님이 바로 머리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지체적으로 봤을 때 주님이 나 자신의 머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중심의 머리죠. 머리는 뭡니까? 모든 것을 통제하는 거죠. 움직이는 어떤 가장 중심 기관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서 머리가 왜 머리가 되냐? 그분이 친히 구주 되심이라 하죠. 구세주가 된다는 거죠. 구세주. 우리를 말하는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들이 복종해야 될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 구세주기 때문에. 그러면 남편이 구세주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남편을 그렇게 섬기라는 거죠. 그렇게 엎드려 경배하라는 거예요. 근데 엎드려 경배하는 것이 여러분들 보면은요, 그냥 어떤 주종 간의 관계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이 엎드린다는 것은 존경해. 제가 얘기했잖아요. 경외함 속에서는 오른편에 존경함과 왼편에 두려움이 있다 그랬죠. 하나님을 존경한다 그러면은 오른편의 두려움, 이건 무섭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분의 어떤 위엄과 어떤 그분의 어떤 그 능력 앞에 내가 좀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분의 그 어떤 위대하신 것 앞에 내가 존경하는 마음, 이와 같이 우리가 어쩌면은 남편을 향해서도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자녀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순종하라. 순종하라죠. 순종하라. 오늘 말씀을 했던 거죠. 마태복음 7장에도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순종의 결과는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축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세 가지 어떤 하나님의 명령어입니다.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그렇다면은 이 사랑하고 순종하고 복종하는 이것이 과연 왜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해서 이렇게 하라고 했을까요?
어쩌면은 하나님은 아담 때부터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들 최초의 부부싸움이 뭘까요? 아담과 하와가 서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떠미는 거죠. 떠미는 거죠. 심지어 하나님 앞에 떠밀면서 당신이 내게 준 아내가 나로 하여금 이렇게 먹게끔 했다 그러죠. 또 이건 뭡니까? 서로 간에 어떤 하나님이 주신 사랑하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이 개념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반대되는, 결국은 이게 뭡니까? 이 가정의 위기나 어떤 문제는 어디서부터 왔을까 봤더니 바로 사단의 계획 속에서부터 왔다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자녀들에게는 순종하고 아내들에게는 복종하고 남편들은 사랑하라. 그런데 사단이 우리가 오는데 무엇을 집어넣습니까? 자꾸 먹을까? 이것을 아니, 먹었을 때 보암직, 먹음직, 탄수 이런 죄성을 우리에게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내게 준 가정보다 남의 가정이 더 행복해 보이고 우리 가정은 왜 그럴까? 내게 주어진 어떤 내게 준 본분, 내게 준 본분은 망각해버리고 어떤 다른 사람이 어떤 행하는 것에 대해서 바라봤을 때 그것이 참 좋아 보이고 행복해 보이는 것. 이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바로 사단의 유혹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죠. 이게 결국은 하나님이 만드신 가정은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세 가지 명령 앞에 우리가 그것을 따를 때 가정의 위기는 찾아오지 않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위기를 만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라는 거죠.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 말씀 앞에 내가 다시금 되새기는 거죠. 되새기는 거. 이것을 성경은 묵상이라고 하죠. 묵상. 말씀은 변하지 않고 말씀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전혀 1.1획도 흔들림과 변함도 없어요. 다만 무엇이 변했을까요? 내 속에 사단의 유혹, 그것 때문에 내가 변한 거예요. 내가 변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할 때, 처음에 결혼했을 때는 검은 머리가 뭐 팥불이 되도록 할 때 막 뒤도 안 돌아봐요. 막 그렇게 살겠습니까? 그러면 예 하고 막 그러죠.
저 같은 경우는 막 또 제가 총각 때는 결혼 당시에는 되게 말랐었어요. 근데 또 무슨 그 이벤트를 하는데 또 그 신부를 뭐 안으라는데 내가 앉지를 못했어요. 연약해서. 앉지도 못하고 뭐 그랬단 말이죠. 아, 그때는 뭐 지구라도 들 마음으로 막 그렇게 하잖아요. 이게 뭡니까? 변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참 이렇게 부모가 이렇게 잘 해주고 그러면은 야, 정말 우리 행복해 보여지만 점점 더 비교가 되는 거예요. 다른 가정은 어떻고 이런 가정은 어떻고 뭐 어떻고 어떻고 그러면서 자꾸 비교가 되고, 아까도 우리가 많이 웃었지만 우리 교회 한 자녀가 그 편지를 썼는데 그 아직 그 표현력이 좀 그래서 그렇지만 그렇게 했을 때 많이 웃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이 만약에 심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 커서도 만약에 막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러면은 부모에게 상처가 되지 않을까요? 그럼 그런 것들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는 거죠. 위기가, 문제가 바로 사단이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계획 속에서 그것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극복해야 될 것인가? 당연히 본분을 회복하면 되는 거예요. 본분, 내게 맡겨진 본분. 예수님에게는 본분이 뭐냐면요, 온 인류를 구원할 본분을 주셨어요. 주님은 어떤 것에도 이 본분이 흔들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죠? 아브라함에게는 지금 어떤 본분을, 민족을 형성하는 본분을 줬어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가 연대별 추정을 할 때 아브라함 시대 때부터 이제 그 연대를 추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의 반만년 역사처럼 반만. 그런데 그 전 연대 불추정설이죠. 이게 아담 시대부터 그 아브라함 때까지 연대를 불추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누가 말해도 억만 년 전이 될지 뭐 이런 거는 하여튼 상상이 안 되는 거고, 어찌됐든 간에 뭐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창세기 12장 때부터 이제는 민족을 형성시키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과의 백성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를 만들어가는 시대가 이제 아브라함 시대 때부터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의 본분은 민족을 형성하는 본분이었어요. 모세의 본분은 뭐였을까요? 모세의 본분은 민족이 지금 억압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러니까 가나안 땅의 입구까지가 모세의 본분이었고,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여호수아의 본분이었어요. 바울의 본분은 뭐였을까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처럼 예루살렘부터 땅끝까지 사명을 주셨어요. 그러나 그가 땅끝까지 한 것은 아니지만 땅끝의 시작이 됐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까지, 물론 그것이 로마에 순교하면서 그 씨가 또 연결이 돼서 지금의 복음에 이르렀다는 거죠. 베드로의 본분은요, 무식했어요. 그 베드로는 자국민, 이스라엘 민족을, 유대 민족을 향한 복음을 전했어요. 왜냐면 뭐 요즘 말로 영어를 할 줄 알아요. 뭐 독일어를 할 줄 알아요. 아무것도 모르요. 그러나 그 나라 말은 쉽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한국말을 할 줄 아니까 한국 사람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던 자국민 복음. 그러니까 베드로의 사명은 복음 사역이 거기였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봤을 때 본분이 있다는, 내게 하나님께서 주신 본분, 그 역할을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극복하는 방법은 사랑하면 되고 복종하면 되고 순종하면 돼요. 진짜 그 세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이치로, 우리의 이성으로 판단하게 되죠. 사랑을 내가 이만큼 하면은 뭐 와야 되는데, 또 사랑이 어디까지야 사랑인가, 복종도 어디까지 복종이고 어떻게 순종도 어디까지, 이렇게 내가 판단하는데 성경은 사랑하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주께 하듯 하라. 주님의 마음을 갖고 하라. 결국은 회복하면은 모든 것이 아름답게 세워진다는 거죠. 그러면 적극적으로 우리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 여러분들 31절 말씀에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될지니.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한 육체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은 1 더하기 1은 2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산법은 1 더하기 1은 1이라는 거예요. 1 더하기 3도 1이라는 거예요. 1 더하기 100도 1이라는 거예요. 가정은 그렇다는 겁니다. 가정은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우리 주사랑교회도 1대 뭐 몇 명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가 되면은 회복되어집니다. 하나가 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남자 여자 자체가 다른데. 뭐 그래서 옛날에 뭐 화성에서 온 남자, 뭐 금성에서 온 여자 하여튼 제목이 바뀌었나 했다는 그러잖아요. 전혀 맞출 수가 없어요. 어떻게 여러분들 부부가 맞출 수 있겠어요? 절대 못 맞춰요. 근데 맞춰 가는 겁니다. 저도 어영부영 우리 성도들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밀지만 그래도 저도 이제 91년도에 결혼했으니까 벌써 꽤 됐죠. 27주년 됐나요? 근데 살면서 이게 맞춰가는 거예요.
맞춰가는 거예요. 우리 사모도 저한테 맞추고 저도 맞추고 우리 아이들도 맞추고 조금씩 조금씩 맞춰 나가니까 이게 조금 그래도 완전히 부서지는 것보다 점점점 맞춰 나갔을 때 이게 맞춰지더라고요. 물론 완전히 하나가 될 그날을 향해서 나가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남자와 여자 자체가 재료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남자는 흙, 여자는 본차이나라고 말하잖아요. 본차이나. 그죠? 그 뼈로 만들었다 이러잖아요. 그 흔히 본차이나를 뭐 뼈로 만든 그릇이다 하듯이 재료가 다릅니다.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것은 내가 만든 창조물이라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로 만들었듯 하나가 돼야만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처음엔 세 가지 명령어를 주셨죠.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한번 해볼까요? 시작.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사랑만 하면 돼, 이것이 아니라 세 가지를 다 공유하시기 바랍니다. 요즘엔 공유 시대 아닙니까? 제가 사진을 찍으면은 자, 우리 성도들에게 카톡으로 다 한 번에 딱 하면 공유가 딱 되듯이 같이 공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랑하고 복종하고 순종이 깨졌어요. 왜 깨졌을까요? 마귀가 우리 가운데 그냥 가라지를 뿌려놓고 가고 자꾸 환경을 너무, 그러면 다시 회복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본분으로 돌아가면 돼. 내 본분. 내게 맡겨진 본분. 우리는 가끔 이렇게 생각해요. 막 엄청나게 큰 본분, 우리 보고 인류를 질 십자가 지라고 하지 않아요. 네가 질 십자가만 지라는 거죠. 그럼 내게 맡겨진 가정의 본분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가 되십시오. 자, 마지막으로는 하나가 되려면은 서로 간의 거리를 항상 확인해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가 너무 떨어져 있다, 너무 멀어져 있다. 내가 지금 자꾸 자녀 간에 부모 간에 어떤 그 부부 간의 이 관계가 멀어져 버리면은 이게 회복하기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간의 거리를 좁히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단어를 주겠어요.
제가 써놓고 좀 글씨가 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첫 번째 단어는 이겁니다. For입니다. For. For. 이게 무엇을 위하여죠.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남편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For. 뭐뭐 for. 위하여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그러니까 가정을 위하여인데 남편을 위하여, 아내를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좀 더 붙이면 손주를 위하여. 그렇죠? 한마디로 가정이지만 위한다는 마음을 가지면서 내가 누구를 위하여 사는 거죠. 우리가 흔히 건배합시다, 무엇을 위하여 하듯이 우리가 이런 영적인 건배를 하자는 거예요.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남편을 위하여. 남편은 아내를 위하여. 아내는 남편을 위하여. 부모는 자식을 위하여. 자식은 부모를 위하여. 위하는 마음을 가지면은 no problem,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못해준 것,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시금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면서, 자, 우리 오른손을 이렇게 건배하듯이 가정의 건배잔을 들고, 자, 위하여. 아, 이제 위하여 그렇게, 여러분도 위하여 그렇게 안 하잖아요. 술자리에서는. 좀 우리가 이 자리에서 다시 위하여 많이 해본 솜씨야. 저기 보니까 <laughs> 느낌이 달라. 자, 보세요. 위하여. 두 번째는요, 에버입니다. 에버. 이게 언제까지나. 이것은 뭡니까? 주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변함없이 에버. 자, 두 손 오른손 들고 시작. 에버. 변함없는 마음을 가지고. 세 번째는 자, with입니다. 함께. With. 자, forever with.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설교 다 까먹어도 내가 가정을 위해서 내 본분을 다할 때 for 위하여, 에버 언제까지나, 그 다음에 with 함께. 가정의 위기 만날 수 있어요. 아마 이거 안 만나는 게 다 만나요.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만 돌아볼 때 내가 내 본분으로 돌아가는 것, 세 가지 명령 앞에 본분으로 돌아가는 것, 하나 되기 위해서 내가 애쓰는 거예요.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 거리를 그러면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게 forever with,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궁극적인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은 예수 믿는 가정이에요. 할렐루야. 예수 믿는 가정이 되면 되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 믿는 가정. 여러분들 어느 면에서는 불완전한 가정들이 많잖아요. 뭐죠? 예수 믿지 않는 내 가족들, 내 자녀들.
하나님은요, 그것만 회복되어지면은 네 영혼이 잘 되냐? 범사가 다 잘 될 것이다. 걱정 마라. 왜요? 내가 벌써 영혼이 잘 되기 때문에 모든 것에 마음이 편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의 본분, 가정에서의 본분, 사랑하라, 복종하라, 순종하라. 각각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명령을 통해서 혹시 우리가 지금 위기를 만나고 그랬으면 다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됨을 힘쓰십시오. 그리고 거리가 좁혀야 돼요. 이게 점점 멀어지면 끝이 나요. 좁히십시오. 그리고서 forever with. 할렐루야.